여보, 나 친정 갔다 올게. 곰국 끓여놨으니 데워 먹어.
이야, 아이고 어마어마하게 끓여놨네. 이걸 언제 다 먹지? 에? 아 참, 오늘 축구하는 날이었지? 아우, 꼭 이겨야 할 텐데. 패스를 해야지. 아, 그러면 안 돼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 이게 무슨 냄새지? 웬 연기야?
안전사고 없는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국민이와
안전이가 알려드리는 화재 안전 매뉴얼!
화재 안전 매뉴얼.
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화재의 발생 원인과 대책에 대해 알아볼까요? 우리나라에서 화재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이유가 전기 때문이라는 거 아시죠? 한 개의 콘센트에 이렇게 많은 전기 코드를 꼽으시면 안 된다고요. 그리고 안 쓰는 전기 제품은 코드를 뽑아주세요. 가스는 사용 후 중간 밸브를 꼭 잠가주셔야 하고요. 휴대용 버너를 사용할 때 산발이보다 큰 팬을 올리고 사용하는 것도 화재의 원인이 된다는 것 기억하셔야 해요. 어린아이들이 호기심으로 한 불장난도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으니 어른들도 늘 살펴보고 철저하게 교육시켜 주셔야 돼요. 생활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화재 위험. 방심하지 않고 늘 조심조심하는 것만이 화재를 피해가는 방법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.
시시때때 안전 맞춤.